이상의 다항식 px를 x-2로 나누었을 때 몫을 qx, 나머지를 r이라 그러자. 그럼 이제 px를 이렇게 하고 px는 x-2로 나누었을 때 몫이 qx고 나머지가 r이다. 이렇게 했어. 그 다음 px의 제곱을 그랬어. 그럼 얘를 제곱해 주면은 이렇게 얘를 제곱해 줘야지. 이렇게 제곱해 주면은 얘도 이렇게 제곱해 줘야지. 공식 중에 이게 기억이 나야지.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의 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의 제곱, 이 공식 그대로 써서 얘를 제곱한 것을 여기다가 쓰는 거야. 그러면은 x-2의 제곱 qx의 제곱 이렇게, 그 다음에 2 쓰고 두 개 곱한 걸 또 써줘야지. 2r qx x-2 이렇게 쓰고, 그 다음에 뒤에 거 제곱한 걸 여기다 이렇게 써주면은 px의 제곱이 되는 거지. 얘를 x-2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니까 x-2로 묶어줘. 여기 보면 x-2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잖아, 그치? 그래서 x-2로 묶어주니까 x-2 이렇게 묶어주자. 인수분해 공통인수로 묶어주는 거지. 묶어주면은 자, 얘가 나와야 되니까 첫 번째는, 그래서 여기는 x-2 qx 제곱 이렇게 적어줘야지. 그래야지 얘 곱하면은 얘가 나오는 거지. 두 번째는 2rqx가 적혀 있어야지. 플러스 2rqx. 그래야지 얘 곱하면은 얘가 나오는 거고, 얘는 이제 없으니까 나머지가 되겠지. 이렇게. 그래서 몫은 얘가 되고 나머지는 얘가 되는 거야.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는 거지. 5번. 이렇게 넘겨서 10번까지 또 녹화를 해야 되는구나. 2차 방식의 두 근 알파 베타가 다음을 만족시킬 때 양수 A 값은 그랬어. 자, 두 근의 곱이 항상 x의 제곱 마이너스 합 x 플러스 곱은 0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합은 마이너스 a고 곱은 마이너스 4야. 그래서 알파 베타면은 알파 곱하기 베타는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4고 두 근의 합은 이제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지. 근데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 10이라 그러면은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얘가 10이란 얘기지. 여기다 그대로 집어넣어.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a를 제곱하니까 a의 제곱 이렇게 들어가고 알파 곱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4니까 4, 2, 8 플러스 8이 되고 는 12 이렇게 되고 a의 제곱은 12 빼기 8이니까 4가 되겠지. 그래서 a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, 즉 a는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지. 근데 양수 a는 그랬으니까 2가 답이 되는 거지.